할렐루야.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평강이 오늘 3부 예배에 참여한 태은의 모든 성도들과 가정 위에 함께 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작명소를 아시나요? 이름을 지어주는 그런 일로 돈을 벌어먹는 곳이죠. 근데 그냥 이름을 지어주는 게 아니라 이름을 어떻게 짓느냐에 따라서 사람의 운명이 달라진다고 그렇게 믿는 곳이 작명소입니다. 이름을 잘 지어주면 부자가 되고 이름을 잘못 지으면 패가망신한다, 뭐 이런 걸 얘기하는 거죠. 사실 이름이 부모님들이 막 이름을 함부로 짓는 경우가 있잖아요. 옛날에 뭐 개똥이, 말똥이, 소똥이, 이렇게 이름을 짓는 이름은 나중에 놀림거리가 되니까 바꾸긴 해야 되겠지만, 운명이 달라진다고 생각하고 이름을 이렇게 바꿔야 된다고 하는 것은 잘못된 거죠. 제가 그 도장을 파러 갔었는데 도장 파는 곳에 그 사장이 작명소도 같이 하고 있더라고요. 저한테 이름을 봐주겠다고 해서 아유 한번 해보든지 그랬는데, 예. 그래도 이름을 갖다가 이렇게 그 획수를 가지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 이름이 최우성이니까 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섯 자, 우는 둘, 셋 이런 식으로 하는 거예요. 그리고 뭐 한참 뭐 명리학에 따라서 뭐 계산을 하더니 이름이 좋은 이름이라고 하더라고요. 만약에 나쁜 이름이었으면 바꾸라고 했을 겁니다. 제가 그래서 보면서 참 한심한 사람도 다 있다. 아니, 요즘 세상은요, 사실은 이름보다는 성형을 얼마나 잘하느냐에 따라서 운명이 달라지잖아요. 얼굴을 예쁘게 성형하면, 그죠? 예. 뭐 이빨 교정 잘하면 또 얼굴도 예뻐지고 운명이 피죠. 예. 이름을 잘 지어준다고, 이름 예쁘게 지어준다고 그것으로 운명이 바뀌지 않아요. 이런 것들은 전부가 다 모두가 미신이고 운명론입니다. 운명론은 마귀가 좋아하는 거예요. 사람의 운명이 어떤 글자나 태어난 일시에 달려있고 이름의 획수에 달려있다고 생각하는 게 얼마나 어리석은 일입니까? 우리는 운명에 맡겨 사는 사람들이 아니고요. 우리는 은혜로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하나님이 복을 주시면 복을 받고 하나님이 주시지 않으면 가차없이 보잘것없는 삶을 살아가는 게 우리 인간들이죠. 사울왕은 하나님이 복을 주시니까 복을 받았고 하나님 복을 거두어 가시니까 비참한 운명이 됐습니다. 성경에 보면 이름과 관련된 이야기와 사건들이 많이 등장하죠. 오늘 본 말씀에 보면 아담에 관한 이야기가 나오는데요. 아담도 이름을 짓는 일을 했습니다.
하나님이 인간을 창조하시고 에덴 동산의 그 모든 것들을 창조하시고 아담에게 에덴 동산의 관리를 맡기셨습니다. 아담 앞에 하나님이 창조하신 동물들, 새들을 데려가셔서 어떻게 이름을 짓는가 지켜보셨습니다. 그리고 아담이 부르면 그것이 그 생물의 이름이 되었다라고 말씀하고 있죠. 뿐만이 아니라 성경 속에는 이름을 바꿔 부르는 이야기도 나옵니다. 이름을 바꿔 불러서 운명이 달라진 게 아니라 운명이 달라져서 이름을 바꿔서 부르는 거예요. 아브라함 같은 경우는 믿음으로 운명이 바뀌었죠. 하나님께서 아브라함 부르셨을 때 75세였는데 그의 이름이 아브람이었습니다. 이 말은 족장의 아비란 뜻입니다. 그런데 세월이 한참 지난 동안에도 계속 아브람이라는 이름으로 불려지다가 창세기 17장에 보니까 하나님이 아브람에게 이렇게 말씀하세요. 보라, 내 언약이 너에게 있으니, 말씀 언약 약이에요. 말씀의 약속이 너에게 있으니 이제 너 이름을 아브람이라 부르지 말고 아브라함이라고 불러라. 아브라함은 뭐예요? 열국의 아버지란 뜻입니다. 이제 내가 너를 열국의 아버지가 되게 하겠다고 약속하시는 거죠. 또 기도로 운명을 바꾼 사람이 있습니다. 야곱입니다. 야곱은 태어날 때부터 참 기구하게 태어났어요. 쌍둥이였는데 형하고 엄마 뱃속에서 싸웠습니다. 그리고 누가 먼저 나가냐라고 막 다투다가 그러다가 이제 형이 먼저 나가게 되니까 야곱이 형의 발꿈치를 잡고서 나왔죠. 그래서 야곱의 이름이 발꿈치를 잡은 자입니다. 이게 발꿈치를 잡은 자라는 뜻은 남을 걸려 넘어뜨리는 자라는 이름인데 하도 태어난 게 신기하니까 그 이름을 그냥 붙여줬거든요. 그랬더니 야곱의 삶이 그냥 삐딱했어요. 사람들을 힘들게 하고 어렵게 하고 남을 막 넘어뜨리게 하는 일을 하다가 결국에는 삼촌하고도 의절하고 이별하고 그리고 이제 자기 형 에서하고도 좀 굉장히 긴장 관계에 있는 거죠. 형 에서가 군사들 400명 이끌고 자기를 잡으러 온다는 얘기를 듣고는 야곱은 자기의 가족을 먼저 얍복강 건너편에 보내버리고 하나님 앞에 밤을 새워서 목숨을 건 기도를 합니다. 그리고 밤새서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사자인 천사와 겨루어서 이렇게 씨름을 하다가 이렇게 기도하죠. 나에게 축복하지 않으면 당신을 놔드리지 않겠습니다. 천사가 하도 기가 막히니까 이 환도뼈를 쳤어요.
야곱은 자기 다리가 골절되는, 근육이 골절되는 그런 상황 속에서도 포기하지 않고 자기에게 복을 내려달라고 기도합니다. 목숨을 걸고 기도한 결과 그 하나님의 사자가 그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너 이름이 뭐냐? 제 이름이 야곱입니다. 야, 이제는 너 이름 야곱이라고 부르지 말고 이제는 너 이름을 이스라엘이라고 해라. 하나님과 사람과 겨루어서 이긴 자란 뜻이에요. 운명이 바뀌어진 거죠. 기도하고 하나님의 복을 받았더니 이름이 바뀐 겁니다. 여러분, 성경 속에서 이름 바꾼 사람들은 어떤 영적인 사건이 있었거나 믿음의 근거에서 이름을 바꾸어 불렀어요. 베드로의 본래 이름이 뭘까요? 시몬이죠. 시몬은 그냥 일반적인 남자, 유대인 남자의 이름인데, 그런데 베드로라는 이름은 뭐예요? 반석이라는 이름이죠. 예수께서 지어주신 겁니다. 너 이제부터 반석이 되라 라고 이름을 지어주신 거고요. 우리가 사도 바울을 알지만 사도 바울의 원래 이름이 뭐였습니까? 사울입니다. 사울은 왕의 이름이에요. 지극히 높은 자라는 뜻인데 바울은 어떤 이름입니까? 지극히 낮은 자라는 이름이죠. 자기가 예수 믿고 난 다음에 보니까 자기 이름이 너무나도 교만해 겸손한 이름으로 바울이라고 이름을 바꾼 겁니다. 여러분, 오늘 본 말씀에서 아담이 이름을 지어서 부르는 이 사건은 우리에게 어떤 영적인 의미가 있으며 어떤 도전을 주는지 함께 생각하고 함께 잠시 더 은혜를 나누기를 원합니다. 첫 번째로 아담에게 이름을 지어서 부르라고 하시고 그가 부르는 이름이 그 생물의 이름이 된 것은, 첫 번째는 하나님이 나에게 하나님의 사역의 일부를 맡겨주셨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하나님이 창조하시고 세상을 창조하시고 거기에 이름을 짓는 일을 아담에게 맡겨주셨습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창조 세계를 운영해 나가시는데 우리에게 하나님의 창조 사역에 함께 동참하도록 사역을 맡겨주셨다는 거예요. 하나님 창조하신 세계를 일부 관리하도록 맡겨주셨다는 거예요. 여러분, 올해 이제 2월 둘째 주일인데요. 얼마나 세월이 빨리 지나간지 몰라요. 여러분들은 느낌이 별로 없으시겠지만 저는 설교하고 나면 바로 다음 주일이에요. <laughs> 얼마나 설교를 그냥 매일 준비하는 느낌입니다. 세월이 너무너무 빨라요. 옛날에 제가 20대 때는 시간이 안 갔는데 지금은 60km로 진짜 세월이 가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어쨌든 우리에게는 주어진 시간이 있고 그리고 우리가 해야 될 일들이 있잖아요. 그 시간과 우리가 해야 될 일들에 우리가 이름을 붙여서 부르는 그런 사명이 있다. 그걸 관리하는 사명이 우리에게 있다는 거죠. 이름을 어떻게 짓느냐에 따라서 그것의 가치가 드러나게 됩니다. 이름을 멋지게 지으면 그럼 그만큼 그 일들이 시간이 빛나게 되는 거죠. 이름을 지어주는 이유는 뭐냐면 관리하기 위해서요. 저는 누나가 넷입니다. 저희 부모님이 아들 낳으려고 딸을 낳고 아들이 아니니까 계속해서 낳다가 다섯 번째 멈췄거든요. 저희 누나들 이름은 이제 주자 돌림이에요. 그래서 그 앞에는 은주, 현주, 명주, 선주 이렇게 이름을 아주 쉽게 지은 것 같아요. 그런데 딸이 4명인데 왜 이름을 지어서 불렀을까요? 관리하기 위해서. 이름을 불러야 관리가 되잖아요. 근데 가끔 가다가 이제 이름을 헷갈려가지고 은주를 현주라고 부르고 현주를 명주라고 부르고 뭐 그런 일들은 있었지만 어쨌든 이름이 있으니까 관리가 가능한 거잖아요. 네이밍이라고 하는 것은요, 관리하기 위한 겁니다. 동물들이 있는데 이름 하나하나씩 다 이름을 붙인 이유는 관리하기 위한 거예요. 여러분, labeling하고 같은 거죠. 그게 이름을 지어 부르는 거고요. 번호를 붙이든 그것이 이름이 됐든 고유의 이름을 붙여서 정리하는 게 관리하기 위한 거죠. 하나님은 친히 세상을 창조하셨지만 우리에게 세상을 관리하도록 우리에게 사명을 맡기셨습니다. 여러분들 앞으로 살아가는 삶에 여러분들에게 주어진 시간도 하나님 여러분들에게 맡겨주신 거예요. 환경도 여러분들에게 맡겨주신 거예요. 건강도 여러분들에게 맡겨주신 거예요. 어떤 것이 됐든 사명도 하나님 맡겨주신 거예요. 그러니 여러분, 그 이름을 붙여서 이름을 부르는 사명이 얼마나 귀한지를 여러분들이 생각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로는 하나님이 내게 그 일을 맡겨주실 때에 감당할 수 있는 지혜와 능력을 주신다는 거죠. 하나님께서 아담에게 이름을 지어 부르게 하셨습니다. 수많은 동물과 새들이 이름을 붙여주고 각각 이름을 그 특성에 맞게 이름을 지어 불러주는 것은 상당히 어려운 일이에요. 지금 이 지구상에 존재하는 수많은 생물들, 수십억 종의 생물들의 이름이 다 있습니다. 그게 다 인간들이 이름을 다 붙여준 거거든요. 이름을 붙일 때 전혀 개연성이 없는 이름을 붙여주지는 않아요. 그 동물이나 새 이름을 보고 거기에 딱 맞는 이름을 붙여줘야 나중에 기억하기도 좋고 부르기도 좋죠. 야, 기린 좀 와봐 그런데 돼지가 나오거나 이러면 안 되잖아요. 이미지와 이름을 맞게 붙여주는 것은 지혜가 있어야 하는 일이죠. 우리가 우리에게 주어진 삶 속에 살아갈 때에 우리가 만나는 모든 일들, 그 일들을 감당할 수 있도록 우리에게 지혜도 주시고 능력도 주시고 힘도 주시는 분이 누구냐? 하나님이시다. 여러분, 하나님 우리에게 능력도 주시고 지혜도 주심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이름만 붙여주면 뭐예요? 거기에 맞게 이름을 불러주는 게 중요한 거죠. 이게 관리 가능하도록 하나님 우리에게 능력을 주신다는 거예요.
하나님 우리에게 일만 맡겨주지 않는다. 능력도 주신다. 지혜도 주신다. 그러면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이 여러분들이 맡겨진 삶 속에 아, 나는 못해, 난 할 수 없어가 아니라 나는 하나님께서 능력 주시면 할 수 있다는 믿음으로 가득 차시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세 번째로는 내가 이름을 지어서 부르는 것이 그것이 그 생물의 이름이 된다는, 이게 정말 중요한 거예요. 그러므로 이름을 잘 지어 불러야 된다는 거죠. 내가 부르면 그것이 이름이 된다. 그러니까 내가 이름을 지어서 부르려면 기왕에 이름을 잘 지어서 불러야 된다. 어떤 동물도 잘생긴 부분이 있고 못생긴 부분도 있죠. 그러니까 어떤 동물을 보면서 단점을 보고 이름을 나쁘게 지어 부르면 안 돼요. 그 닥스훈트라고 하는 강아지 있잖아요. 예, 우리 경성여 권사님 기르시는 강아지인데 그 강아지를 딱 보면서 너무 예쁘잖아요. 근데 그 강아지 보면 다리가 짧아요. 다리가 짧으니까 그 개 강아지 이름을 쇼다리 뭐 이렇게 만약에 <laughs> 불렀다면 이게 단점만 본 거잖아요. 장점을 보고 불러줘야 되는데 여러분들 다 코가 정면으로 나 있지 않잖아요. 다 밑으로 나 있잖아요. 근데 돼지는 코가 정면으로 나 있어요. 그 돼지를 갖다 부를 때 야, 너 저희 구멍 두 개 뭐 이렇게 부르면 안 되잖아요. 우리에게 주어진 삶에 나타난 모든 일들은 내가 이름 부른 대로 된다. 그렇다면 이름을 부르든 잘 불러야 되겠죠. 올해 우리나라의 지금 상황은 참 어렵습니다. 해마다 어렵다고 했지만 잘 이겨냈지만 참 어려워요. 대통령이 없어. 국무총리도 없어. 이게 다 탄핵돼가지고 줄줄이 다 탄핵돼가지고 경제부총리가 지금 대통령 그 역할을 지금 임시로 맡고 있습니다. 트럼프가 지금 관세 전쟁을 하죠. 난리 났잖아요. 우리나라의 관세를 어떻게 때릴지 어떨지는 잘 모르겠습니다만은, 아니 상대방이 있어야 관세를 때리거나 말거나 하지. 협상이 안 되는데 누가 없는데 거기다가 뭘 할 수가 있겠어요? 대통령이 없는 게 차라리 잘 됐다 뭐 이런 생각이 <laughs> 차라리 드는 것 같아요. 트럼프도 고민 많이 할 겁니다 아마. 야, 이거 도대체 한국이란 나라를 어떻게 처리해야 될지 누구랑 얘기해야 될지 모르니까요.
지금 캐나다도 상대방이 있으니까 트뤼도 총리한테 막 하잖아요. 그러니까 트뤼도 총리가 사임을 했잖아요. 멕시코도 대통령한테 막 하니까 대통령이 꼬리 내렸잖아요. 우리는 꼬리 내릴 사람도 없어. 그러니까 이게 사실은 큰일 났다가 아니라 뭔가 잘 되는 것 같은데, <laughs> 뭔가 우리나라는 하나님이 도우시는 것 같은데, 이렇게 볼 수도 있잖아요. 어떻게 될지는 몰라요. 하지만 여러분, 우리 조상들이요, 이 참 생각을 참 멋지게 하셨더라고요. 보니까 하늘이 무너져도 솟아날 구멍이 있다. 예, 하늘이 무너지면 끝나는 것 같은데 아니에요. 솟아날 구멍이 있어. 굉장히 긍정적으로 보는 거예요. 여러분, 지금 힘든 일이 있고 어려운 일이 있고 질병으로 인해 어려움 겪고 고통 겪고 있지만 이 또한 지나가리라. 여러분, 어려운 일이 있지만 이름을 잘 짓는 거야. 이 또한 지나가리라. 이름을 얼마나 잘 지어요. 여러분, 이런 믿음의 고백을 가지고 이름을 지어 나간다면 우리 인생은 달라질 겁니다. 우리의 삶 속에는 하나님이 주신 복으로 가득하게 될 거예요. 부정적인 이름을 부르지 마시고 긍정적인 이름을 지어 부르시길 바랍니다. 창세기 35장에 보면 야곱의 사랑하던 아내 라헬이 아기를 낳다가 죽어가요. 아마 이 라헬이 몸이 좀 이렇게 아기 낳기가 약한 그런 몸이었던 것 같아요. 아기도 잘 생기지 않았지만 첫째는 어떻게 어떻게 낳았는데 둘째는 난산합니다. 피를 많이 흘렸습니다. 지금은 수혈도 하지만 그때 그런 것도 없잖아요. 피 흘리고 너무너무 힘든 그 시간을 보내면 산모가 죽는 일이 많았거든요. 아기를 낳습니다. 산파가 말합니다. 지금 당신이 아들을 낳았어. 그러니 라헬 기뻐하세요. 그런데 이 가슴에 아기를 안겨주는데 그 아기를 보고 엄마가 눈물을 흘리면서 이렇게 이름을 지어줘요. 당시에 유대인들은 엄마가 이름을 지어줬거든요. 그 아기를 보면서 내 슬픔의 아들, 이렇게 이름을 불렀습니다. 내 슬픔의 아들은 뭐예요? 베노니예요. 베노니. 내 슬픔의 아들. 아니, 베노니는 야곱의 12번째 아들로 태어났는데 평생을 살아가면서 엄마 죽인 아들이에요. 뭐 자기가 태어나고 싶어서 태어난 건 아니지만 태어나면서 엄마를 죽였잖아요. 그러니까 이 운명적으로 슬픔을 가지고 살 수 있는 그 아이에게, 그렇게 살 수밖에 없는 그 아이에게 엄마가 내 슬픔의 아들이라고 이름을 지어줬으니 이게 얼마나 고통스러운 이름이 되겠냐. 아버지 야곱이 그 옆에서 지켜보고 있다가 이렇게 이름을 바꿔버립니다. 베냐민.
엄마한테 아, 지금 베논이라고 했지만 베냐민이라고 이렇게 아마 했을 것 같아요. 베냐민은 뭐예요? 벤은 아들이라는 뜻이고 야민은 오른팔이라는 뜻입니다. 내 오른팔의 아들. 이름이 완전히 다르잖아요. 평생을 슬픔으로 살아갈 수밖에 없었던 그 이름이 멋진 이름이 된 거죠. 부정적인 생각을 하면 일생이 부정적인 생각으로 가득 차게 되고 부정적으로 변하게 됩니다. 내가 부르는 그것이 그것의 이름이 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려고 가데스 바네아라는 곳에 모였습니다. 거기서 12명의 정탐꾼을 뽑아서 40일 동안 가나안 땅을 정탐하게 했어요. 그들이 정탐하고 돌아와서 보고회를 하는데 10명의 정탐꾼들이 이렇게 말합니다. 그 땅은 정말 약속의 땅이다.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다. 아, 여기 우리가 메고 온 이 포도 열매를 봐라. 포도 열매가 이따맣게 크고 탐스럽지 않냐? 그 땅은 진짜 좋은 땅이다. 그런데 그 땅에서 살고 있는 사람들을 봤는데 다 거인들이었다. 아, 우리는 그 사람들과 싸워서 잽이 안 돼. 그들이 우리를 볼 때 아마 메뚜기처럼 봤을 것이다. 우리는 그들을 볼 때 메뚜기라고 이름을 지어 부른 거예요. 여러분, 그들이 우리를 볼 때 우리가 메뚜기다라고 이름 붙인 이 이야기를 듣고는 백성들의 마음이 다 녹아내렸습니다. 아, 우리는 들어갈 수 없다. 우리 광야에서 다 죽고 말겠구나. 모세야 아론아, 우리를 여기 광야에서 지금 죽게 하려고 애굽에서 우리를 이끌어냈냐라고 원망하기 시작합니다. 그런데 그 얘기를 듣고 있었던 두 명의 정탐꾼 여호수아와 갈렙은 이렇게 말합니다. 그 땅이 정말 좋은 땅이고 이 10명의 정탐꾼들이 하는 말이 다 맞다. 하지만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면 우리는 그 땅을 능히 점령할 수 있고 그들은 우리의 밥이다라고 말합니다. 그들은 우리의 밥이다. 우리는 메뚜기다라고 이름 네이밍하는 것과 그들은 우리의 밥이다라고 네이밍하는 것과 어떤 차이가 있습니까? 믿음의 고백이에요. 상황은 달라진 거 하나도 없습니다. 그러나 이름을 다르게 부르는 겁니다. 어떤 게 믿음의 고백일까요? 하나님 어떤 말을 기뻐하셨을까요? 10명의 정탐꾼들이 하는 말을 듣고 마음이 녹아내리고 우리는 광야에서 다 죽게 됐다라고 하는 이야기를 했던 이스라엘 백성들의 말을 하나님이 들으셨습니다.
그들이 이름 짓는 것을 보셨습니다. 그리고는 너희 말이 내 귀에 들린 대로 내가 너희에게 행하리라. 여호수아와 갈렙만 가나안 땅에 들어가고 너희들은 이 광야에서 다 죽고 가나안에 들어가지 못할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우리가 어떻게 이름을 지어 부르는지를 지켜보고 계신다는 사실을 여러분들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므로 부정이 아니라 긍정, 불평이 아니라 감사, 저주가 아니라 축복, 불순종이 아니라 순종의 이름을 지어 부르시기를 바랍니다. 믿음의 이름을 지어 부르세요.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감사하면서 이름을 지어 부르시기 바랍니다. 부정적인 생각이나 부정적인 말은 부정적인 결과를 가져오니 긍정적인 말과 긍정적인 태도를 가지고 여러분들 앞날을 설계해 나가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로는 도전하면서 이름을 지어 나가시기 바랍니다. 여호수아와 갈렙이 그들을 우리의 밥이다라고 말했는데 여기는 어떤 의미가 있어요? 대단한 도전 정신이 있는 거예요. 우리 삶 속에도 도전 정신이 필요합니다. 할 수 있다, 해보자. 하나님이 함께 하시니 내게 능치 못할 일이 없다. 나는 기도하면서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다. 나는 내 앞에 있는 이 큰 산을 옮길 수 있다. 하나님은 능력의 하나님이시다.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라고 믿음의 고백. 이것이 저와 여러분들의 고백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이름을 짓는다고 다 되는 게 아닙니다. 기도해야 됩니다. 하나님, 내가 지금 기도하면서 이름을 짓는데 이 이름이 가치 있게 열매 맺게 해달라고 기도해야만 합니다. 하나님이 도와주셔야 합니다. 힘이 있다고, 능력이 있다고, 머리가 좋다고 다 잘 되는 게 아니에요. 아이, 그냥 잘 될 거야. 잘 될 거야. 근거 없는 자신감이죠. 그게 아니라 기도하면서 맡기고 나아가야 돼요. 하나님, 내가 가치 있는 삶을 살게 도와주십시오. 열매 맺는 삶을 살게 도와주십시오. 내가 믿음으로 선포하고 나가는데 이것이 그대로 이루어지게 도와달라고 기도하면서 나아가시길 바랍니다. 우리는 이름을 지어 부르는 자들이에요. 그리고 아담이 이름을 지어 불렀을 때 그것이 그 생물의 이름이 된 것처럼 우리가 이름 지어 부르는 그것이 그것의 이름이 될 것입니다. 여러분들의 믿음의 고백을 통해 이름을 잘 지어 나가시고 그 믿음이 그대로 이루어지는 축복의 삶을 살아가는 복된 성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